따라합시다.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서 1장 8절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심장을 가졌다. 너희 무리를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사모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 증인으로 계신다. 거짓말이 아니죠. 네. 그 사랑의 심장을 가졌던 사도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 5절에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마음, 이것은 생각을 말합니다. 생각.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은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지라, 이 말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도 있는 생각이라. 그러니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도 있는 이 생각을 너희도 가지라, 이 말입니다. 여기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말은 너희 안에 이 생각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도 있는 생각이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1년 동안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영의 생각, 또 그리스도 안에도 있는 생각을 우리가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아, 죽을 것 같아, 죽고 싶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육신의 생각이에요. 짜증이 난다든가 미움이든가 원망이라든가 걱정이라든가 불안이나, 이건 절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각이 아니에요. 우리는 내 생각을 버리고 내 뜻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삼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을 때 어떻게 되는가, 세 부분으로 나눠서 기도 제목 삼습니다. 1절에서 12절, 12절에서 18절, 그리고 19절에서 30절 이렇게 나누어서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은 자는 어떻게 되는가? 그 첫 번째 1절에서 11절은 겸손과 순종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 <clears throat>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같이 되었고, 8절 우리 밑줄을 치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겸손과 순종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는데 곧 자기를 낮추시고, 겸손이죠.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순종의 자세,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서 여기 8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십자가는 겸손한 십자가, 순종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온유하고 겸손한 자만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대신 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히브리서 5장 8절 말씀에 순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들이시라도 고난으로 순종을 배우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으라, 그리스도 안에도 있는 이 생각을 품으라, 왜 겸손과 순종을 강조하고 있느냐? 빌립보 교회 안에 원망이 있었고 다툼이 있었어요. 그래서 1절에 시작하면서 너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교제가 있고 사랑이 있고 긍휼가 있고 자비가 있거든. 너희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무엇입니까? 2절 말씀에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자, 3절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그러니까는 다툼, 허영 이런 것이 있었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겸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툼과 허영이 있으니까 순종도 나오지 않죠. 그래서 4절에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기 책임도 다하지 아니하고 또 남의 일도 평가하고 비난하고, 갈라디아 6장 2절에 서로 짐을 지라. 그리고 6절에 자기의 짐을 지라. 서로 짐을 지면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고 뿐만 아니라 또 자기의 짐을 지고, 이게 순종의 삶에서 십자가의 삶이거든요. 올 한 해 어떻게 하면은 행복할까? 간단합니다. 겸손하세요. 순종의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생각 속에서 이루어진다. 그 생각이 내 생각이다. 예수의 마음이 내 마음. 그래서 작은 예수로서 어떻게 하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만 존귀케 한다. 어제 빌립보서 1장 20절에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만 존귀케 한다. 내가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어야 내 삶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겸손하고 순종이 희생적인 삶이 손해가 아니에요. 여기 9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보좌에 앉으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의 비하를 십자가에 죽으심이라면은 그리스도의 승기가 부활과 승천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결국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에 겸손과 순종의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이 그를 주님 앞에서 낮추고 순종하는 자들을 마치 그리스도의 그 승기처럼 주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히고, 즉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영광스럽게 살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의 겸손한 삶, 순종의 삶, 그 영광스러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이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꼭 그리스도의 생각이 내 생각이라. 그리스도의 생각은 겸손하고 또 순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12절에서 18절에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고 살 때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살게 된다. 아멘. 겸손과 순종의 삶이 곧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요, 한 걸음 더 나가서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된다. 여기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 15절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슬지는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 우리는 원래 말씀 선포 가운데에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에 우리 첫째 날 선포죠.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아멘. 우리는 전에는 어둠이었지만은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 되었다. 에베소 5장 8절에. 그래서 빛의 자녀답게 빛의 아름다운 열매, 의와 진실과 거룩한 열매를 우리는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 안에서 자꾸 원망이 있고 시비가 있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여기 14절 말씀에 모든 일을 뭐요? 원망과 시비가 없어라. 아까 2장 3절에 다툼과 허영이 있었기 때문에 저들에게 필요했던 것이 겸손과 순종이었고, 그리고 14절에 원망과 시비가 있어서 이런 확인을 하는데 막 투덜대면서 서로 시비를 가리면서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세상 사람들한테 본이 되지 않는 거예요. 네. 아유, 교회 갔더니 싸우더라, 다투더라, 큰 소리가 나더라, 뭐 그들이나 나나 뭐 똑같다. 그러니 세상에 소금도 안 되고 빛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라. 그래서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성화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라. 그 구원의 기쁨은 성화에서, 거룩에서 나오는 거예요. 주님을 닮는 데서 나오는 것이지 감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여기 오해할 수 있는 구절이 있는데 12절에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도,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10년 동안 지금 헤어져 있잖아요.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복종하여, 주님께 복종하고 겸손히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따라합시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은 아이고, 내가 이렇게 살다가 구원받지 못하지, 그런 두려움, 떨리는 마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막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건 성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구원을 선물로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는 이뤘어요. 우리는 가졌어요. 하나님의 자녀 되는 변함이 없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된다. 우리 다 예수 믿는 자들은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다 변할 수 없는 진리는, 복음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어떤 자녀는 흠이 있는 자녀, 원망과 시비 속에서, 다툼과 허영기 속에서, 허영이라는 것은 개인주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자기밖에 모르고 교회 생활에서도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주장을 밀어나게, 그러니 자녀인 자녀인데 서로 싸우는. 설날에 모였습니다. 연말연시에 모였습니다. 세배하고 화호하는데 형제끼리 막 싸우는 거예요. 며느리끼리 막 싸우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그런 거죠. 가족인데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데 성화의 삶, 주님을 닮는 삶, 두렵고 떨리는 으로 구원을 이루라. 우리는 칭의가 과거적인 구원이라면은 성화가 현재적인 구원이고 영화가 미래적인 구원, 부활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예수 믿고 나서 천국 가기까지 점점 점점 하나님의 자녀답게, 시민답게 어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여기 13절에 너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라. 이 소원이 정욕이 되고 욕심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소원을 품으라. 할렐루야.
그리고 16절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그게 뭐냐? 빛들로 나타나야 되는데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 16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 빛이기 때문에. 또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 이건 붙들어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비결은 생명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게 뭐냐? 결국은 여기 17절에 믿음의 제물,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만약 믿음과 믿음의 제물이 되고 주의 제단 앞에 제물이 되고 섬김의 삶을 살게 되면은 자기를 전제로 그 제물 위에 전제, 이거는 뭐냐? 포도주를 붓는 걸 말합니다. 제사를 마감하는 거죠. 즉 내가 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너희도 나와 같이 기뻐하고 함께 기뻐하자. 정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살 때 원망과 시비 대신에 기쁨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다음에 19절에서 30절까지는 따라합시다. 존귀한 자가 된다. 아멘. 정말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게 되면 겸손과 복종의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고, 그리고 주위 모든 사람들 앞에서도 존경을 받고 또 존귀한 자가 된다. 여기 19절에서 24절 <clears throat> 디모데, 또 25절 이하에 에바브로디도를 이야기하면서 이 두 사람을 존귀한 자라 그렇게 칭합니다. 여기 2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뭐요? 존귀히 여겨라. 그래요. 세상에서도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돈을 잃는 것보다 명예를 잃지 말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살게 될 때에 세상에서는 핍박받고 또 고난을 받고 박해를 받지만은 우리 교회 안에서는요, 정말 존귀히 여김을 받습니다.
교회 안에서 욕먹고 손가락질 당하고 그거는 좋지 않은 거예요. 로마서 14장 18절 말씀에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 이건 교회 안에서 삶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먹는 거 마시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싸우고 다투고 그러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정말 천국이 임했는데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서로를 칭찬하며 존귀하게 여기며 산다. 여러분, 디모데가 존귀한 자라는 겁니다. 여기 19절에 디모데를 먼저 보내는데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라. 20절에 디모데는 진실하게 생각하는 자였어요. 또 모두 다가 21절에 자기 일을 구하지만은 그는 예수 일을 구했어요. 그는 연단이 있었지만 22절에 너희가 아나니, 디모데 연단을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 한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데, 이런 바울이 디모데에게 두 번의 편지를 씁니다. 13서신 가운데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 최후의 서신은 두 번째 로마 감옥에서 디모데 후서를 써요. 각별한 정이 있었어요. 사랑. 아들 같았어요. 디모데는 결혼을 하지 아니한 바울을 아버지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그렇게 돈독한 관계가 있었다. 그리고 디모데를 먼저 보내고 나도 속히 가기를 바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 25절에 에바브로디도, 따라합시다. 에바브로디도. 잘 모르는데요, 여러분들이 빌립보 교회 일꾼이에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아마 그때 사도행전 16장에 나오지 않지만 신실한 일꾼이 되어 빌립보 교회 모든 사정을 이제 로마 감옥에 와서 전해주고, 또 바울의 소식을 가지고 빌립보 교회에 다시 재파송되고 편지를 가지고 가는데, 여기 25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주의 종이 쓸 것을 다 돕는 자, 함께 군사된 자. 어느 정도로 그렇게 바울과 동역하느냐?
26절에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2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보세요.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도 근심하고 이 소식을 듣은 빌립보 교인들도 근심해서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셨어요. 즉 병들어 죽게 되어도 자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주의를 구했다는 것이죠. 여기 30절 보세요. 시작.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교회에 부족함이 있습니까? 채우세요. 다른 사람들이 부족합니까? 채우세요. 여러분들이 원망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말없이 묵묵하게 에바브로디도처럼 죽기에 이르러도 충성하고 디모데처럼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 함께 수고하는 자를 교회 안에서 존귀하게 여겨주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떻게 존귀한 자가 됩니까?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을 때 그 생각이 나로 하여금 그 마음이 순종, 겸손과 순종의 삶을 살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고 존귀한 자로 살게 됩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2장 30절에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 제사장의 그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 다음에 한나의 아들 사무엘과 비교해서 똑같은 성소에서 자라나고 그러한 자들이지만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향해서 나를 멸시하는 자다. 그리고 사무엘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나를 경멸히 여겨버린다. 여러분, 똑같은 하나님의 사역자요, 똑같은 우리 주의 몸된 교회에서 섬기지만 존귀한 자들이 되십시오. 하나님이 알아주는 자가 되십시오. 이사야 32장 8절입니다. 존귀한 자는 항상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존귀한 자 앞에 서리라. 이사야 32장 8절이에요. 따라합시다. 존귀한 자는 항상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존귀한 자 앞에 서리라.
기도드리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으세요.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과 복종의 삶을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존귀한 자들로 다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보석 같은 하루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헛되게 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무가치하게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존귀한 하루가 다 되게 하옵소서. 강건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